안녕하세요. 오늘은 철산역자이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광명시 철산 3동 472-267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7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19개 동 2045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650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337세대, 일반 공급으로 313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으며 오늘 특별공급 337세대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구 타입 16층에서 20층은 분양가 5억 7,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0, 총 분양가 5억 7,730. 4구 타입 21층에서 25층을 보면 분양가 7억 9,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730, 총 분양가 7억 9,830. 5구 A타입 26층에서 30층은 분양가 11억 6,800, 발코니 확장비 1,370, 총 분양가 11억 8,170에 나왔습니다. 5구 B타입 26층에서 30층 11억 4,800, 발코니 확장비 1,450, 총 분양가 11억 6,250. 74A타입 3층을 보면 분양가 13억 6천, 발코니 확장비 1,460, 총 분양가 13억 7,460. 74B타입 3층은 분양가 13억 600, 발코니 확장비 1,530, 총 분양가 13억 2,130에 나왔습니다. 74C타입 3층은 분양가 13억 6천, 발코니 확장비 1,430, 총 분양가 13억 7,430. 84A타입 분양가 15억 7,600, 발코니 확장비 1,610만원, 총 분양가 15억 9,210만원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2층은 분양가 15억 3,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 총 분양가 15억 4,640. 84C타입 2층은 분양가 15억 7,600, 발코니 확장비 1,680, 총 분양가 15억 9,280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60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에 63건, 기타 경기 지역에 116건, 기타 지역에 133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5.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4구 타입이 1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4건, 기타 경기 지역이 10건, 기타 지역이 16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3.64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A 타입은 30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40건, 기타 경기가 73건, 기타 지역이 62건이 접수되어 5.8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B 타입은 16세대 공급에 총 30건이 접수되어 1.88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74A 타입은 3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8건, 기타 경기 지역이 19건, 기타 지역이 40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22.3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가 지역인데 지역을 보면 광명시나 경기도 거주자한테 50%가 배정되고 기타 지역에 50%가 배정되는데 해당 시도에서 경쟁이 발생할 경우에는 광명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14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39건, 기타 지역에 1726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13.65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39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8건 접수되어 8대 1, 49 타입은 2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57건, 기타 지역에 364건이 접수되어 15.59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A 타입은 69건 공급에 해당 지역에 138건, 기타 지역에 1024건이 접수되어 16.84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B 타입은 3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11건, 기타 지역이 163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4.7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74A 타입은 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2건, 기타 지역에 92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16.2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74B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총 10건이 접수되어 10대 1, 74C 타입도 한 세대 공급에 10건이 접수되어 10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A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총 66건이 접수되어 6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가 소득 구분인데 1단계 신생아 우선 공급의 25%가 배정되고 2단계 신생아 일반 공급의 10%, 3단계 우선 공급의 25%, 4단계 일반 공급의 10%, 5단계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지역을 보면 광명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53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384건, 기타 지역에 3,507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73.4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4구 타입이 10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182, 기타 지역이 1,500건이 접수되어 168.20이 나왔습니다. 59A 타입은 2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68건, 기타 지역에 1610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65.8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59B 타입은 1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20건, 기타 지역이 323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24.50이 나왔습니다. 74A 타입은 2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4, 기타 지역이 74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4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가 소득 구분인데, 소득 구분을 보면 1단계 신생아 우선 공급의 15%, 2단계 신생아 일반 공급의 5%, 3단계 우선 공급의 35%, 4단계 일반 공급의 15%가 배정되어 있으며 5단계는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지역을 보면 광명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노후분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분양 같은 경우는 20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9건, 기타 지역에 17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1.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4구 타입이 총 8건이 접수되어 2대 1, 59A 타입은 13건이 접수되어 1.3, 59B 타입은 1건 접수되어 0.2가 나왔습니다. 74A 타입은 4건이 접수되어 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지역을 보면 광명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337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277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에 695건, 기타 경기지역에 116건, 기타 지역에 5383건이 접수되어 총 6194건이 접수되어 평균 22.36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자녀가 5.2, 신혼부부가 13.65, 생애 최초가 73.42, 노후부양이 1.3, 기관 추천도 60세대 공급에 52건이 접수되어 0.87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6246건이 접수되어 평균 18.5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